자, 7번 보면은 평행사변형 OABC가 이제 공간상에서 평행사변형을 만들 때 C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는데, 먼저 평행사변형을 일단 그려주면 되죠. 좌표의 순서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여기를 O라 하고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하면은 뭐 O는 0,0이고 A가 1, 2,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1, 3, 4고 C는 몰라요. 근데 평행사변형 성질이 뭐냐면은, 자, 두 대각선은 서로를 2등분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이 대각선의 중점과 이 대각선의 중점이 같다는 거예요. 중점 구하는 게 되게 쉽잖아요. 그럼 이 중점 좌표는 얘 가지고 구할 수 있죠. 그러면은 이게 0,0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. 왜냐면 2분의 어차피 얘랑 얘랑 더해야 되고 얘랑 얘랑 더해야 되고 얘랑 얘랑 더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게 다 0이니까 2분의 3, 그 다음에 2분의 4니까 2 이렇게 되겠죠. 그럼 그게 바로 이 직선의 중점하고 똑같아야 돼요. 그러면 이게 이제 2분의 1 플러스 a, 2분의 2 플러스 b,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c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? 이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a는 얼마? 마이너스 2여야 되고 b는 얼마? 1이죠. 그 다음에 c는 얼마? 5여야 되는 거죠. 됐죠? 그래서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얼마? 4가 되겠네요. 자, 선분 BC의 중점을 M이라고 할 때 여기 이제 M이에요. 그리고 이 길이가 이 길이랑 같은 거죠. 두 선분 OM과 AC 교점. 자, OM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AC는 이거예요. 교점 좌표 여기가 D라는 거죠. 자, 문제는 그 뒤에 좌표를 구하라는 건데, 지금 얘랑 얘가 지금 평행이잖아요. 그쵸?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평행이에요. 그러면은 이각하고 엇각이 이거고, 그 다음에 이각하고 여기 요각하고 엇각이 요거죠. 그럼 이각하고 이각은 어때요? 맞꼭지각으로 같죠. 닮음이에요. 근데 닮은 비가 얼마냐 이거죠. 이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대 이거가 뭐예요? 1대 2잖아요. 그러니까 1대 2가 되는 거죠. 이것도 1대 2고. 그럼 1대 2에서 끝났네요. 왜냐? 여기 좌표 알고 이미, 그 다음에 뭐 여기 좌표도 알고 다 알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요 C 좌표가 지금 우리가 아까 구한 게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2, 1, 5였어요. 그런 다음에 A 좌표는 1, 2, 마이너스 1이었죠. 그러면 두 개를 보세요. A에서 B 방향으로 2대 1이에요.
A에서 B 방향입니다. 그러면은 2대1 내분이니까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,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, 2 더하기 1분의 2 더하기 1 이렇게 닫아지는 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A에서 C니까 요게 뒤에 거고 얘가 앞에 거예요. 그쵸? 그러면 X좌표부터 써주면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2 써주고 여기다가 1 써주고 여기다가 1 써주고 여기다가 2 써주고 여기다가 5 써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써주는 거죠. 계산해주면은 3분의 마이너스 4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3이죠. 그 다음에 3분의 2 더하기 2니까 4, 그 다음에 3분의 10 빼기 1이니까 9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1, 3분의 4, 3 이렇게 되겠네요.